신약의 이백육십삼 페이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성경의 가장 중심되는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이게 바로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이천 년 전에 오신 것은 단순히 사람들에게 교훈을 말하고 진리를 말하고 기적을 베푸시기 위함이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이거 바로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친히 자신이 죽을 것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자신이 고난을 받아 죽을 것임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에 있어서 최정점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성경의 가장 중요한 진리입니다. 그러나 오늘 불행하게도 오늘날 기독교에서 십자가라는 이 주제가 자주 들리지 않는 것은 대단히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성경의 핵심 주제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면은 이 주제가 다른 무 어떤 주제보다도 더 자주 다루어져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날은 유감스럽게도 이 주제가 자주 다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가끔은 다루어지는데 빈번하게 다루어지고 있지는 않는 것이 참 안타까운 그런 일입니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니라 십자가 진리입니다. 사도들이라고 해가지고 무슨 대단한 형이상학적인 진리를 전한 것이 아닙니다. 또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 높은 철학적인 진리를 사도들이 전한 것이 아니에요. 사도들이 전한 것은 단순합니다. 이 십자가 진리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계시의 내용을 사람들에게 전하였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은 성경 그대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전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를 사도 바울은 전했습니다. 이 주제를 전하는 것이 자신의 사역의 전부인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서는, 이 절에서는 심지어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런 말까지 사도 바울은 했습니다. 이런 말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무엇을 전하였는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른 많은 말이 있다 할지라도 이 말 한마디만 보면은 사도 바울이 전한 핵심적인 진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의 구원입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구원입니다. 인간이 죄에서 유일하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확신합니까? 이것을 믿고 있습니까? 이게 바로 십자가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십자가의 도가 이랬잖아요. 여기 도라고 하는 것은 메시지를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을 말합니다. 십자가에 관한 설교가 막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십자가 메시지지 않습니까? 십자가가 말하는 바가 바로 인간의 구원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를 믿게 되면 심판을 면하고 지옥을 면하고 구원을 얻게 된다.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죄를 용서받는다는 것이고, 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 화해된다는 뜻이고, 또 다른 말로 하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믿을 때 이 모든 복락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제 십자가가 우리 인간에게 참 놀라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를 사람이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뭐 거꾸로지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죄에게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평생 죄 가운데 죄의 굴레 속에서 비참하게 살게 되고요. 또 사단의 손아귀에서도 놓여나지 못합니다. 영원히 멸망에 처하게 되지요. 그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믿게 되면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묻고 싶은 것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습니까? 구원을 얻었습니까? 죄에서 놓임을 받았습니까? 사단의 손아귀에서 해방되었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이랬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관한 설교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대단히 우습게 들린다는 것이죠. 도무지 믿지 못하겠다. 당신 말하는 것을 내가 믿지 못하겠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천국 간다 그러는데 도무지 믿지 못하겠다. 그렇게 전하고 있는 당신 자신이 대단히 어리석어 보인다. 뭐 이런 의미인 것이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들으면은 대단하게 미련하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 철학자들과 헬라인들은 지혜를 숭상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십자가 교리가 대단히 어리석게 이렇게 들려졌습니다. 이들은 지식을 갈고 닦고 참 학문과 예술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들에게 있어서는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뭐 당시에 이 극악한 죄인들이 이 받았던 그 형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십자가라는 주제가 예술과 학문과 철학을 추구하는 이들에게는 대단히 수준 낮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십자가에 관한 설교를 들으면은 그 설교를 멸시하고 그것을 전하는 사람들을 경멸하였습니다. 오직 이들에게 있어서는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가 조롱의 대상뿐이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관한 설교를 들으면요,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자기 스스로도 구원하지 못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은 자가 어떻게 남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것인가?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멸시하였습니다. 학문의 교만으로 가득 찬 이들이기 때문에 십자가가 대단히 미련하게 보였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여러분 가운데에 오늘 제가 전하고 있는 이 십자가의 진리가 미련하게 여겨지는 그런 사람 없습니까? 노아 시대 사람들에게 노아의 방주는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백이십 년 동안 노아가 방주를 짓지 않았습니까? 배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홍수가 곧 옵니다. 또 무슨 말을 했습니까? 이 배에 들어가야지 구원을 얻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이나 그렇게 방주를 지으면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있다가는 나중에 물에 홍수를 맞아서 큰일 납니다. 정말 이 배에 들어와야지 구원을 얻습니다. 그렇게 말해도요, 백이십 년 동안 노아의 식구를 제외하고서는 단 한 사람도 그 전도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노아의 전도라고 하는 것도 노아가 배를 만드는 것 얼마나 어리석어 보였던지 모릅니다. 오늘날 십자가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노아 시대의 불신자들과 같이 오늘날 이 십자가를 믿지 못하는 사람은 바로 그와 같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여러분이 멸망하는 자인지 아닌지 알려고 하면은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천국 가고 있느냐 아니면 지옥 가고 있느냐 그거 알려고 하면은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한 가지 질문만 해보면은 거기에 대한 답이 무엇인지 알아보면 여러분이 어떠한 상태에 놓여 있는지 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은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좋아하는가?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가? 그 질문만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 십자가 이야기하면은 야, 이거 도대체 못 믿겠다. 어떻게 그 십자가 믿는다고 내가 천국 갈 수 있느냐? 그것도 이천 년 전에 왔다고 하는 예수님, 뭐 그분 믿어가지고 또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내가 지금 믿으면 천국 간다는 거, 야, 이게 도무지 못 믿겠는 걸. 만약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한다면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 이 구절이 여러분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아직 믿지 않는다면은 여러분은 멸망길에 있다, 그렇게 확신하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마음속에 정말로 진실로 믿고 있다면은 여러분은 십자가로 인해서 이미 죄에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십자가는 정말로 놀라운 것입니다. 오묘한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좋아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한다 그랬습니다. 이 표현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재산을 자랑하지 않습니까? 자기의 집을 자랑하지요. 자기의 자녀가 잘 되면 자녀를 자랑하지요. 뭐 자랑할 거리가 있으면 자랑하고 싶어서 죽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상태가 이와 같습니까? 아이, 사도니까 뭐 이런 고백을 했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와 같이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믿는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믿는 자들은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로 인해서 자신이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십자가가 미련해 보이고 도무지 믿지 못할 것으로 여겨지면은 그 사람은 위태로운 멸망의 자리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십자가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대단히 놀라운 주제인데요. 하기야 이 성경에서 대단히 놀랍고도 중요한 주제는 이상하게도 잘 다루어지지 않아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성경에 보면 이신칭의라고 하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그런 교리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교리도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인데도 잘 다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거 우리가 사단에게 속고 있지 않은지 하는 것을 잘 생각해 보아야 되는 부분인데, 이 십자가로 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발견해내신 인간 구원의 길입니다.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인간 구원을 위해서 발견해내신 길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못 박게, 못 박아 죽으심, 죽게 하심으로 그것을 믿는 인간이 구원을 얻게 하는 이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얼마나 오묘한 것인지 몰라요. 이 길 외에는 인간이 구원을 얻을 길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대단히 교만하죠. 사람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장 위대하신 지혜로 발견해가지고 우리 인간들에게 구원 얻는 길을 제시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잘 믿지 않습니다. 인간들은요, 세상 학문을 자랑합니다. 또 자신의 머리를 의지하지요. 뭐 현명한 사람들이라고 자만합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이 하나님의 지혜의 극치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배척하고 미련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아주 미련하게 이렇게 만들어버렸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뇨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지혜와 학문을 뻐기고 우쭐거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러한 지혜를 미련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미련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 대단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만심이 강하지, 그리고 학문을 하는 사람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들에게 질문하고 싶은 것은요, 당신 과연 불의나 죄악 가운데서 빠져나왔느냐? 이런 질문을 좀 해보고 싶어요.
또 그들에게 질문해보고 싶은 것은 당신은 과연 사단의 손아귀에서 빠져나왔느냐? 죄의 굴레에서 해방되었느냐? 그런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지 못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길인 십자가 미련하게 보이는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아직 구원 얻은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분명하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십자가가 미련하게 보이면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회개하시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 믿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불멸의 영혼을 가졌습니다. 불멸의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은 죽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육신은 죽어도 사람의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존재합니다. 여러분, 이런 진리를 여러분 믿고 있습니까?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영혼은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뭐 화장터에 가가지고 사람의 육신을 화장한다 할지라도 그 육신은 화장터에서 이렇게 다 타가지고 사라질지 모르지만은 영혼은요, 그대로 보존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게 되죠. 그 영혼은 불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영혼의 불멸에 관해서 믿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는 것을 보면요, 오직 육신을 위해서만 삽니다. 사람들은 돈을 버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영혼에 관계된 십자가 설교 듣기를 원치 않습니다. 이들은요, 오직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어떻게 먹고 사는가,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종말이 되면은, 그러니까 세상 끝날이 되면은 사람들의 상태가 노아 시대나 소돔 시대나 다를 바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기 보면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그 다음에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노아 시대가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롯의 시대는 어땠느냐? 또 롯의 때와 같으니 사람들이 어떻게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똑같지 않습니까? 노아 시대나 소돔과 고모라 시대나. 그 다음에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여러분, 재림 바로 직전의 종말에도 사람들이 어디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살 것인가 하는 것을 노아 시대나 소돔과 고모라 시대를 비유를 들어가지고 말씀하셨어요. 노아 시대 때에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이 육신적인 일 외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영혼에 관해서는 관심이 없었어요. 마찬가지로 롯의 때인 소돔과 고모라 시대에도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 거, 이거 육신에 속한 것 외에는 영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사람들이 그렇게 육신적인 일에만 추구하며 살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노아 시대는 물의 홍수에 의해서 완전히 파멸하였죠.
롯의 시대는 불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이들을 멸하, 멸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모르는 이 시대 사람들은 노아 시대나 소돔 시대와 마찬가지로 오로지 땅의 것만 관심을 가져요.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살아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장례식에 가가지고 장례를 집전하면은요, 제일 안타까운 사실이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생각해 볼 때, 왜냐하면은 이렇게 산에 가서 이제 이 장지에 묻지 않습니까? 그럼 보면은요, 정말 육신, 죽은 육신, 그 시체라 그러죠. 몸뚱아리 하나만 이제 한평 되는 그 땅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야, 이 육신을 위해서 평생 저렇게 노력하고 수고하고 먹고 마시고 애착을 가지고 큰 집에 살려고 하고 이랬던가. 장례를 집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 보면은 이 결국은 죽을 이 몸뚱아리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이렇게 사는구나. 그러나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는 도대체 무슨 투자를 하는가? 영혼을 위해서 주일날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가? 아니죠. 영혼을 위해서 기도회가 있으면 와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매달리는가? 수예배 때나 금요기도회 때나 또는 무슨 수련회가 있을 때 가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이렇게 애쓰는가? 일평생 살, 사는 동안에 영혼을 위해서는 단 일 분 일 초도 투자하지 않고 오직 육신을 위해서만 투자하다가 결국은 그 육신이 어떻게 되느냐? 죽고 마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한 것입니까? 노아 시대도 소돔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죽으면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영혼은 불멸하기 때문에 영혼은 살아있습니다. 영원한 내세가 이제 시작되죠. 사람이 죽고 나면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주님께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린 그 십자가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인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영혼, 영혼의 구원을 얻으려고 하면 다른 길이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믿는 길, 그것만이 구원을 얻는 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려 죽지 않았습니까? 죽어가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께로부터 온 치료책이 나무에 달려진 놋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쳐다보는 자는 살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들은요, 죄로 인해서 치명적인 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죽을 병인 것입니다. 어떻게 살 수 있느냐? 광야의 놋뱀을 바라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같이 믿음의 눈을 들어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 달려 피를 흘리며 돌아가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주여 내가 주를 믿나이다. 그것이 여러분이 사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이 십자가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어서 구원을 얻었습니까? 죄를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받았습니까? 십자가를 믿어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십자가를 믿으면요, 사람이 새 사람이 됩니다. 새 사람이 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새 사람이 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인지 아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십자가를 믿지 않으면요, 자기가 의로운 줄 알아요. 평생 살아가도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죄인입니다. 근데 그 죄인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십자가를 믿게 되면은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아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자기가 정말 하나님 앞에 무가치한 죄인인 것을 알게 되고, 주여 저와 같은 죄인을 십자가로 구원하소서, 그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구원 얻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하반절에 보면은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십자가를 믿는다면 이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것입니다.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이 죄를 이기려고 하면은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무슨 결심한다고 이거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뭐 술 끊으려고 하는 그 사람들, 또는 담배 끊으려고 하는 사람들 마음에 결심한다고 그렇게 끊어집니까? 또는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결심해가지고 내가 이제부터 악한 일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말한다고 그 악한 일을 안 하게 됩니까? 여러분, 죄를 이기고 죄악을 끊고 그것을 극복하는 것은 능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죄를 이기지 못해요. 인간의 학문, 철학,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학문이나 철학은요, 능력이 없어요. 예술, 그것도 능력이 없습니다. 그것 한다고 죄를 이기는 거 아니에요. 뭐 예술가 되었다고 해가지고 의롭게 사는 것 아닙니다. 예술가들 가운데 불의하게 사람들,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예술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죄를 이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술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디에 능력이 있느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죄를 이기지 않습니다. 세상을 이깁니다. 사단을 이깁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십자가로 승리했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를 거스리는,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죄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어떻게, 어, 예수님께서 어떻게 마귀를 이기셨습니까? 십자가로 이기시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이백이 장에 보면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이랬습니다. 참 놀라운 능력 어디에 있다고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사회가 죄에서 벗어나려고 얼마나 발버둥 칩니까? 정부가 나서서 또 이 어떤 단체들이 나서가지고 온갖 비리와 범죄가 있는 이 사회를 좀 깨끗하게 해보고자 얼마나 노력합니까? 청소년 범죄, 어른들 여러 가지 범죄 사회에 만연되어 있는데 정말 벌, 정부가 발벗고 나서가지고 이런 것들을 근절시켜보려고 얼마나 노력합니까? 교육부가 나서가지고 청소년을 선도해보려고 얼마나 노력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사회가 조금이라도 달라진 것 여러분 본 적이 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악은 여전합니다. 오늘날 여러분들이 아홉 시 뉴스 틀어보면은요, 여덟 시 뉴스 틀어보면은 십 년, 이십 년 전에 그 범죄가 똑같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요, 사람이 죄에서 벗어나려고 스스로 노력해도 도무지 벗어날 수 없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능력이 필요해요, 여러분. 죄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능력이 필요합니다. 무슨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지요. 어디에서 나옵니까? 십자가에서 나옵니다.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이 십자가의 능력은요, 죄를 이기고요, 사단을 이깁니다. 사단이 얼마나 강력한 존재입니까? 그러나 사단이 이 세상에서 무서워하는 것이 딱 하나 있는데 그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사단은 무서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 그거 보면 사단이 달아나지요. 사단이 강한 자이지만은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더 강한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믿게 되면은 마음의 죄악을 끊어버리게 되고 사람이 정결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사회에서 보는 그런 악들을 교회 안에서는 이제 어, 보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십자가를 믿어서 정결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서도 사회에서 보는 그런 죄악들을 보게 되는 것은요, 교회에 앉아, 앉아만 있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에 힘입어가지고 그 죄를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신자들을 갖다 형식적인 신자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교회 안의 신자들이요, 십자가의 이 보혈의 능력을 다 덧입어가지고 정결하게 된 상태로 있으면은 이 교회 안에 있는 무리들은요, 세상과 확연하게 구별되는 그런 무리들이 됩니다. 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십자가를 믿어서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였습니까? 그래서 정결하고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제 말을 맺겠습니다. 인간의 운명은요, 십자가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십자가가 미련하고 어리석게 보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척하고 조롱하지요. 이런 사람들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오늘 본문은 말하기를 멸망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런 사람 없기를 바랍니다. 지옥으로 멸망해가는 그런 사람 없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미련한 것으로 여기고 그걸 믿지 않고 조롱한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십자가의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그걸 믿고 그걸 자랑하고 그것을 신뢰하는 사람, 그 사람은요, 구원을 얻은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를 믿어서 구원을 얻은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것입니다. 이 사람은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긴 사람입니다. 또 사단을 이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십자가를 통해서 새 삶을 얻었어요. 죄에서 해방되고 전혀 새로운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십자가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는 오늘 이 아침에 이 십자가의 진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평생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를 항상 의지하십시오. 십자가를 의리하십시오. 십자가를 믿으십시오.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그리스도의 갈보리 십자가, 그것이 여러분의 영원한 구원임을 믿고 평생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며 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